와.
어, 그 김치찌개 말고 찌개 중에서 자주 먹는 거.
된장찌개.
부대찌개.
오케이. 말라.
병신.
말로 해.
와.
대, 대머리. 대머리. 야, 이거 안 돼. 대머리.
너 대를 했어.
어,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음주.
운전. 음주 가무. 그 콩으로 만든 우유.
두유.
두유.
아, 쉽네.
계산기.
왜 이렇게 어려워?
말로 하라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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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이씨.
꿈을 꾸는데 병이야. 이게 그
예지몽.
몽유병, 몽유병.
어. 어, 잘 맞춘다.
그 동마다 있는 거.
동사무소.
동사무소.
말을 해.
말을 차에다 넣는 거.
기름. 패스.
와.
인터넷 검색 사이트인데 외국 거야.
네이버.
구글.
구글.
그 외국을 가려면 뭐가 있어야 돼?
비자. 너한테 마음이 있어.
사랑.
사.
너한테 마음이 있는, 너한테 마음이 있는 걸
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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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호.
사랑.
한자로. 너한테 마음이 있는 거.
애. 사랑해.
너한테 마음이 있어. 한자로. 사랑해. 나는 너한테 마음이 있어.
정, 정.
패스. 경찰이 이걸 해.
공무집행.
아니, 뭔가
수사.
방해 공부 씨.
사건.
수사. 오케이. 이게 물 넣고 이렇게 뿜어져 나와.
수증기.
아니, 증류, 증류, 증류.
수증기 좋다. 수증기 좋다.
아니 이게 수분 부족해서 뿌리는 거. 물을 넣고 어.
가습기.
어?
패스, 패스.